십 년 넘게 마늘 농사를 짓고 있는 신창유 씨. 잘 자란 마늘을 바라보면 심란하기만 합니다. 킬로그램당 천오백 원. 인건비도 못 건졌던 지난해 마늘 가격이 올해는 더 심각한 수준으로 떨어질 것이란 우려 때문입니다. 인력의 대부분을 채웠던 외국인 근로자들도 코로나십구로 모두 빠져버리면서 인력 걱정까지 가중됐습니다.
몇 사람 안 주면은 뭐 마늘 이거 수확할 걱정, 그 노동력이 전부 외국 노동력이 한 칠십 퍼센트에서 팔십 퍼센트 차지했었는데 아예 인건비를 떠나서 이 마늘 수확할 사람이 없을 것으로 보, 보거든요.
가격 하락에 더해 인력난까지 우려되는 상황. 창녕군은 이동식 마늘 건조기를 선보이며 도움에 나섰습니다. 마늘을 운반용 플라스틱 박스에 쌓아두면 배풍기가 공기를 빨아들여 건조하는 방식입니다.
그냥 빨아당기면 그 부분만 빨아당기다 보니까 다른 데는 이제 건조효율이 안 좋은데 저 안에는 다공판이라는 게 있는데 그 넓은 면적을 통일하게 같이 빼다 보니까 골고루 잘 효율적으로 마르게 돼 있습니다.
마늘을 수확하면 대부분 자연 건조하거나 대규모 농가의 경우 건조 창고를 사용하는데 이 건조기는 어디서든 설치와 해체가 가능해 창고 유지 비용과 인력을 오십 퍼센트 정도 줄일 수 있습니다.
어, 건조 기술에 따라서 저장할 수 있는 능력이 달라지거든요. 저장 능력이 많이 좋아지게 되면 어, 나중에 농가들이 판매를 할 때 어, 판매를 용이하게 할 수 있는 그런 기대를.
가격 반토막에 인력난까지 겹친 가운데 건조기가 소규모 마늘 재배 농가에 도움이 될 것으로 보이는 만큼 창녕군은 지역 농가 열다섯 곳에 대해 건조 시스템 설치 비용을 우선 지원할 계획입니다. 헬로티비 뉴스 장보영입니다.